이 마음, 모든 것이 마음에 있다고 한다면은 못된 마음을 가지고 마음에 있다고 마음대로 써서는 안 되겠죠. 또 마음이 같은 마음이라도 어리석은 중생의 마음이 있고 선지식의 마음이 있고 보살의 마음이 있고 부처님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 그 중에 우리는 어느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인가? 부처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옳겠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부처님 마음으로 전환할 수 있을까? 부처님 마음은 다른 거 아니거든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마음이 자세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스스로 정말 우리 마음이 부처님 마음일까? 생각해 보니까 욕심 많고 화 잘 내고 질투 많고 그냥 번뇌망상 꽉 차 있고 그야말로 수없이 반복 반복 착각하고 착각해가지고 잘못된 소견을 가지고 그것이 또 자기 지식이라고 또 꼭 고집을 부리고 이런 마음들이 전부 우리 일상생활의 마음들이거든요. 그 마음을 가지고 부처님 마음이라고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부처님 마음을 부처님 마음으로 바꿀 수 있을까? 도에 들어가는 방법이 수없이 많습니다. 수없이 많은데, 그런데 수없이 많은 그 문을 요약해서 딱 요점으로 딱 이렇게 추려서 말하면은 딱 두 가지에서 벗어나지가 않는다. 그런데 그 하나는 뭐냐 그러면 이치로 들어가는 문이고, 하나는 무엇으로 들어가는 문이냐? 행으로 들어가는 문이다. 그러니까 이치를 깨달아야 하고 행이 올바라야 되고 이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정말로 이치에 어둡지 않은가 어두운가 자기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아, 우리는 이치를 열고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마음이 이제 생각이 나지요. 사실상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뭘로 사느냐 그러면은 소견으로 살거든요. 이 세상 사는 것은 다 다른 거 아니에요. 대부분이 여러분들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전부 복 있어야 돼. 복. 복으로 사는 거예요. 전부 이렇게들 말하거든요. 그런데 그 복이 뭐냐 그러면 소견이에요. 소견이 열리면은 복이 열립니다. 무슨 말씀인지 되시죠? 그런데 안 되려고 하니까 무엇이 없어져 버리느냐? 안 되려고 하니까 소견이 어디로 가버리더라고요. 소견이 가버리면은 그 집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소견이라고 하는 것은 소견이 또 이게 열리기 시작하면은 무엇부터 되느냐? 마음부터 너그러워지더라고요, 사람이. 그런데 소견이 딱 어디로 내빼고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면은 마음이 늘 절대로 너그럽지가 않더라고요. 지금 60년대부터서 지금 현재까지 올라오면서 수많은 고관대작들이 지나갔고 수많은 재벌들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다들 기억나는 고관대작 재벌들 많아요, 안 많아요? 많은데 그 많은 재벌들 가운데 지금 60년대 재벌이 지금 남아있는 재벌이 몇 분이나 되는가 한번 계산해 보세요. 몇 번 될까요? 눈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셀 정도예요. 그렇죠? 그리고는 벌써 없어졌어. 60년대에서 지금까지 벌써 없어졌는데 그분들 없어질 때에 여러분들 또 기억을 다 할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없어지든가. 없을 때에 보면 제일 먼저 말할 것도 없이 불화가 제일 첫째더라고요. 재벌이 망하는데 제일 첫째가 불화예요. 불화. 예. 그런데 그 불화가 어디서 오느냐? 불화가 소견이 도망가고 나면 불화예요. 소견이 도망가고 나면은 전부 형제간도 안 보여요. 지만 보여. 형제간이 보이면은 불화해요, 안 해요? 불화 안 하죠? 형제간이 보이는데 어떻게 불화를 합니까? 형제간이 안 보이니까 불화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째가 이게 불화에서 시작이 되더라고요. 두 번째가 이제 무엇에서 시작됐느냐? 그러니까 아직 뭐 있었던 일들 제가 누구누구 얘기하라고 하면 다 뭐 얘기하죠. 고스란히 할 수가 있어요. 옛날에 있었던 일들 다 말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안 되는 사람들, 이게 딱 끝나는 사람들이요. 교만이 하늘에 닿으니까 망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재벌도 교만에 꽉 차니까 그냥 망해요. 왜 망할까요? 그 교만을 보고 싶어하고 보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없으니까 틈만 나면 여기서 저기서 공격을 하니까 망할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 불화에서 망하는 것은 자기들끼리 망해버리고, 교만해서 망하는 건 남들이 가만 놔두지 않아서 망해버리고, 그런데 그걸 보고 전부 다 운명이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절대 운명이 아니라 그것은 마음이 잘못돼서 망한 것이지 운명이라고 운명에 돌려서는 안 된다. 그러면은 그럼 이제 불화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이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가 지금 꼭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저는 그전부터서 그 얘기를 가는 데마다 해서 그럽니다만은 옛날에 외국에서 어느 큰 스님 오셔가지고 발을 하나 들었다 내려놓으면서 화를 내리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 100번 들었다 내려놓으면서 화 내리자, 화 내리자 한들 기분 나쁜 일 생기면 화 나요 안 나요? 그거 뭐 하려고 그런 짓거리 해요?
그것이 진정한 수행 방법이 아니다 이 말이라. 무슨 방법? 그건 말이지. 그거는 말만 있고 많은 소리는 쓸데없는 소리다 이 말이야. 진짜로 수행을 하려면은 깊어지면 화가 안 나요, 사람이. 맞아요, 안 맞아요? 어른이 어린아이를 보고 화 안 내는 이유가 뭐예요? 어린애보다 어른이 더 소견이 깊으니까 애기들 보고 화 안 내는 거란 말이에요. 맞죠? 깊어지면 절대 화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무엇이 지금 필요합니까, 지금? 소견이 깊어져야 되죠. 소견이 깊어지려고 그러면 이치 속에 들어가지 않고 깊어지는 방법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그래서 이치 속으로 들어가야 우리는 소견이 깊어지고, 소견이 깊어지니까 뭐든지 수용할 수가 있고, 무엇이든지 용서할 수가 있고, 뭐든지 내가 걷어들일 수가 있고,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정말로 이치로 들어가야 되는 이제 이유는 이제 우리가 어지간히 이해가 됐습니다, 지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달마대사는 이 이치로 들어가는 것이 무엇 때문에 이치로 들어가야 되는가? 제일 중요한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지해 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의 근본 뜻을 깨달아야 돼요. 자, 부처님이 가르치신 정말로 핵심이 뭔가, 부처님의 가르침의 종지가 무엇인가, 이걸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려면은 무엇에 의지해서 깨달아야 된다고요? 부처님 가르침에 의지해서 부처님 법을 깨달아야 된다. 되시겠죠? 그렇게 하고 나서는 모든 중생이 동일한 진성임을 알아야 된다. 진성, 진짜 마음은 다 똑같다는 걸 알아야 된다. 자, 부처님 마음, 중생의 마음이 둘이에요, 하나예요? 아, 그렇죠. 네. 부처님 다르고 중생 다르지 않다는 것을 빨리 깨달아야 된다. 선한 사람 마음, 악한 사람 마음, 우리가 얼른 이렇게 보면은 누구 손가락질 받는 사람 많죠? 어떤 사람은 존경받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그 근본 마음을 보니까 똑같더라 이거예요. 똑같더라. 그런데 어떤 사람은 경계 부딪힐 적마다 여기서 용심을 잘못하니까 확 나쁜 사람이 돼버리는 거고, 경계 부딪힐 적마다 용심을 잘하니까 선한 사람이 된단 말이에요. 경계 부딪힐 적마다 용심을 잘못하는 것은 왜 잘못하느냐? 옅기 때문에. 물이 옅으면 돌멩이 하나만 던져도 막 물기 튕기죠? 근데 물이 깊으면 던져봤자 흔적이 없죠. 그죠? 사람도 마찬가지다 이 말이야. 깊이가 없으면은 경계 부딪힐 적마다 그냥 악한 마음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우리 경계에 부딪힐 때마다 선한 마음이 나오려면은 내 마음이 깊어져야 되겠다. 되시겠죠? 예. 그러면은 이제 그러고 보니까 이제 동일한 진성 모두가 다 똑같다는 걸 알았단 말이죠, 지금. 그런데 동일한 똑같은데 무엇이 문제냐?
다만 객진망상에 덮여져 가지고, 객진망상에 덮인 것은 뭐냐면 눈으로 본 것에 속고 귀에 들은 것에 속고 여기서 속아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눈으로 왜 속냐? 눈이 제대로 달렸으면 속겠어요? 안 속겠어요? 안 속지요. 그런데 눈으로 보고도 제대로 못 본단 말이죠. 귀로 듣고도 제대로 못 들으면은 들은 것에 속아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무엇이 공부냐? 눈을 가지고 제대로 볼 줄 아는 공부가 필요한 겁니다. 귀를 가지고 제대로 들을 줄 아는 공부가 필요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근데 눈을 가지고 제대로 보는 방법이 뭐냐? 어떻게 해야 제대로 보느냐 이거예요. 제대로 보느냐. 내 소견 안 가지고 보면은 제대로 보는 거예요. 근데 내 소견을 가지고 보면은 어떻게 되냐? 지금 온 동네 소문이 났어요. 야, 저 사람은 지금 어떤 사람이래? 이렇게 소문이 났어요. 소문이 딱 나면은 그 사람 쳐다보면은 자기하고는 하등에 상관도 없으면서 소문 보고, 야, 저 사람 어떤 사람이래? 그 마음 가지고 그 사람을 쳐다보지요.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쳐다보니까 하는 집마다 소문대로 딱 맞지, 이제. 맞아요, <laughs> 맞아요. 하는 대로 그냥 소문대로 딱 맞아버리잖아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해서 속아버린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속아버려요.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들은 대로, 들은 데 끌려가면은 안 되고, 본 것에 끌려가지 말고 자기 생각 내버리고 보고, 자기 생각 내버리고 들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 사람 진실을 보게 되고 그 사람 진실을 듣게 됩니다. 우리는. 되시겠죠?